포지션 바꾸는 <laughs> 평가, 못하는 평가? 제가 그거에 당했어요. 제가 입사한 날이 화요일이었는데 보고 가래. 원래는 그냥 집에 가는 건데 평가가 있다. 한번 와서 봐라 해가지고 그 이사님이랑 그 누나 사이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봤거든요. 얼마나 하나 내가 여기서 버틸 수는 있을까 하는 걸 봤어요. 봤는데 그때 후이 형이 랩하고 형구가 완전 발라드, 완전 발라드, 옛날 옛날 발라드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. 여원이가 그때 뭐 했더라? 랩 아니면 완전 춤 했을 거예요. 그거 딱 보고서 느낌이 왔어요. 아, 이 정도만 하면 데뷔하는구나. 솔직히 조금 무시했어요. 솔직히 조금 이게 얕봤어. 그래가지고 아, 나도 랩이든 노래든 뭐든 이제 트레이닝 받으면 저 정도 단계까지 올라갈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재밌네, 재밌겠네, 한 자리 차지하겠네 했어요. <laughs> 근데 다음 평가가 자유평가였어요. 자유평가. 그냥 진짜 둘이 해도 되고 혼자 해도 되고 그냥 하고 싶은 거, 너네 하고 싶은 거 해. 그날 그래서 일주일 만에 생각이 바뀌었어요. 아, 이거 안 되겠다. 한 달 하다가 집에 가겠다. 왜냐면 그때 막 후이 형이 발라드를 했는데 무슨 노래인지는 말 안 할게요. 나중에 후이 형이 얘기할 수 있으니까. 제가 그때 20살이었으니까 20년 동안 제가 직접 들은 사람 중에 노래 제일 잘했었어요. 형구가 춤추고, 야, 춤을 저렇게 춰야 연습을 하는구나. 그 창구가 그 일주일 동안 저랑 얘기하면서 아, 자기는 뭐가 아쉽고 뭐가 아쉽고 뭐가 아쉽대 해가지고 아, 얘도 나랑 같은 처지구나 했는데 창구가 그때 발라드를 불렀는데 뭐야, 얘 일주일 동안 나한테 거짓말한 건가? 라고 싶을 정도로 발라드를 정말 기깔나게 부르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큰일 났다. 나는 돌아가겠다. 일주일 하고 돌아가겠다. 일주일 하고 돌아가겠다 했어요. 왜냐하면 <laughs> 제가 그때는 패기가 넘치다 못해 흘렀어요. 뭐 하는 상황이지 해가지고 네 개 중에 신고식이라 뭐 할 수 있는 뭐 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해 해가지고 준비한 게 없잖아요. 사실 제가 뭐 대단한 걸로 들어온 것도 아니고. 그래서 그때 창구가 했던 노래인가? 그래가지고 아 그럼 저 아까 저 사람이 했던 노래 불러볼게요. 그냥 당차게 얘기해서 저 사람이 했던 노래 불러볼게요 했거든요. 그때는 떨리고 뭐고 없었어요. 그냥 하면 하고, 아, 못하면 아 뭐 나 이제 첫날인데 뭐 어쩔 거야 약간 이런 마인드였거든요. 나가가지고 프리스타일 해버려. 비트 틀을 테니까. 근데 저도 거기 껴있던 거예요. 아, 이 사람들 다 처음 보는데 그냥 프리스타일을 했어. 내가 뭘 했겠어요. 야, 내 이름은 고신원. 나 프리스타일 하고 있지. 이런 거 했죠. <laughs> 그렇게 전설이 시작되었죠.